조선 중기의 문신 어촌 심언광 선생. 약관의 나이로 과거에 급제해 출사한 그는 850여 편의 한시를 남겼습니다. 그의 시호를 문공이라고 한 이유가 짐작되시죠? 어떤 이는 조선 중기의 대표적인 문장가라 일컫고 또 어떤 이는 이조와 공조판서를 지낸 사상가라고도 하는데요. 어촌 심언광 선생, 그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어촌 심언광 선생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이곳 강릉에서 태어나서 조선 중기 최고의 문인 정치가로 평가받고 있는 어촌 심언광 선생의 발자취를 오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곳 해운정은 어촌 심언광 선생께서 강원도 관찰사로 있을 때 지은 별채입니다. 선생께서 관직을 잃고 낙향해 말년을 보낸 곳이죠. 어촌 선생은 사림파가 본격적으로 대두하던 성종 18년, 그러니까 1487년 강릉에서 태어났습니다. 21살 되던 해 진사가 되고 6년 후 식년 문과의 을과로 급제, 관직을 두루 거치며 이조판서와 공조판서까지 지냈으니 현대로 치면 장관을 두 번이나 한 셈입니다. 하지만 말년에 탄핵을 받아 고향 강릉으로 다시 돌아오죠. 어촌 선생은 당대에 손꼽히는 문장가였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걸 후대에 모아 어촌집으로 묶었는데 한시가 무려 850수나 됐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보시는, 여기 보이는 이 현판은 조선 후기 성리학의 대가로서 인정받는 우암 송시열 선생이 아마 강릉을 들러서 심언광 선생을 위해서 해운정이라고 하는 글씨를 써서 지금 저렇게 현판으로 해서 보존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다양한 현판과 현액으로 빼곡합니다.
송강 정철이 관동에 와서 관동별곡을 지어서 임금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냈다고 그러면은 어촌 선생은 자기가 사는 집을 통해서 임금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이런 것들이 대비되는 측면들이 좀 있죠.
강릉에 들른 시인 묵객이라면 누구나 해운정을 방문했죠.
아마 이거는 BTS 사인 정도 될 겁니다. 당시로 봐서는.
율곡 선생도 예외는 아니죠.
보시면은 율곡 선생의 시도 현판으로 만들어져서 걸려 있습니다. 아마 율곡 선생은 어촌 선생보다는 약간 후대 분이신데 외가가 강릉이고 이쪽에 관련이 있으시다 보니까 아마 심언광 선생에 대한 그 내역은 충분히 듣고 또 그분에 대해서 관심과 또 기리는 마음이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시를 적은 것이 현재도 남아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문장가 중 한 분으로 꼽혔던 어촌 심언광 선생. 하지만 현대의 우리들에겐 그리 알려진 분이 아닌데요. 강릉문화원에선 어촌 선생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매해 학술 세미나와 어촌 문학의 밤 행사를 오래전부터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젠 율곡, 교산과 함께 조선시대 강릉을 대표하는 3대 문장가라는 명성까지 얻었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예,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여기 해운정이 유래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네. 이 해운정 같은 경우에는 어촌 심언광 선생이 1530년에 이제 착공을 하고 그 이듬해에 제 강원도 관찰사로 부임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강원도 관찰사로 부임을 해서 이걸 완공한 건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일반적인 정자와는 달리 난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해운정은 어촌 선생이 말년을 보낸 별당 건물입니다. 경포호수가 지금보다 더 넓었던 조선시대엔 해운정 바로 앞까지 호수가 펼쳐져 있었겠죠. 어촌 선생이 해운정에서 바라본 풍광은 과연 어땠을까요? 경포대에 올라 호수를 바라보는 것과 비슷한 경치가 아니었을까요?
어촌 선생도 해운정에서 바라본 경포호를 소재로 해서 꽤 많은 작품들이 나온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을 하나를 소개해드리면은 이런 작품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촌 심언광 선생의 유품이 보관되어 있다고 하는 강릉 시립박물관입니다. 같이 들어가셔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촌 심언광의 유물들. 영조께서 문공이라는 시호를 내린 교지도 보이고 우암 송시열 선생의 영무의 등운곡이라는 병풍 글씨도 있습니다. 원래 10폭이었던 병풍은 화재로 소실돼 4폭만 남았습니다. 선생의 시문집인 어촌집은 후대 사람들이 좋은 작품만 골라 모아 새로 편찬한 건데요. 무려 850여 수의 한시가 실려 있습니다. 해운정 역방록과 부채에 그린 관폭도도 볼 수 있는데요. 떨어지는 폭포에서 시원한 바람이 절로 불어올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다양한 유물들은 대부분 삼척 심씨 종중에서 기증한 건데요.
하얀 게 노론색으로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제 하얀 게 노란색
이 중 해운정 역방록은 우리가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고 생각해 봐야 할 유물입니다.
네, 저희들이 본 것이 역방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역방록이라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 한자 표현 그대로 어촌 선생이 지은 그 해운정을 다녀간 사람들의 방명록입니다. 예.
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또 그 하나 심언광 선생님하고 관련된 그 작품의 단초를 찾을 수 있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 제일 잘 아시는 분들 하나 꼽으라 그러면 추사 김정희 선생, 그분이 그 오대산 사고에 포세관을 오셨다가 그 해운정에 이제 들리시게 되거든요.
네,
거기에 이제 명단을 기록을 하고, 그다음에 조선시대 최고의 화원이었던 김홍도가 정조의 명을 받아서 관동팔경과 금강산을 이제 그리러 강원도로 올 때에 해운정을 이제 방문하게 됩니다. 그 이유인 즉슨 이제 그 해운정이 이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그 명성이 심언광을 통해 가지고 알려졌다라고 하는 그것을 방증해 주는 자료가 바로 해운정 역방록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해운정 역방록엔 글씨로 유명한 추사 김정희 선생의 이름도, 조선 최고의 화원 김홍도 선생의 이름도 보입니다. 그만큼 해운정과 어촌 심언광 선생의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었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지금은 해운정과 어촌 심언광 선생을 잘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선생의 업적과 시세계를 널리 알릴 수 있을까요? 어촌 심언광 선생의 업적과 시세계를 널리 알리기 위해 강릉문화원에서 마련한 행사. 가을밤 해운정에서 펼쳐지는 어촌 심언광 문학의 밤 한시 콘서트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시를 잘 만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도 율곡 이 선생만큼이나 훌륭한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널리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 또 어떤 시를 함께 만드셨는지 알아보는 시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대학교 국어교육학과 김풍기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강원대학교 교육학부 차장섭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차장섭입니다.
예. 어촌 심언광 선생님은 글쎄 어떤 분이셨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촌 심언광 선생은 조선 중기를 대표하는 그 문인이자 그 문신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촌 심언광 선생 같은 경우에는 시뿐만 아니라 서화, 시서화에 모두 능했기 때문에 이제 그분을 보통 삼절이다 이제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강릉이라는 이곳은 그 아름다운 풍광 때문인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인들이 참 많죠. 이제 율곡 이이 선생이 있고, 그다음에 허균 선생이 있고, 그다음에 또 여성을 대표해서 신사임당이나 허난설헌 같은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그에 못지않는 대단한 문학적 소질뿐만 아니라 글씨와 그림에도 능했던 대단한 그 문신 출신이 바로 이렇게 어촌 심언광 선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제가 보기에는 아주 천재형이면서 동시에 노력형인, 그러니까 뭐 가장 이상적인 인물이죠.
아. 네.
왜냐하면 그 4살 때 그 한문 한자를 알았다니까. 그러니까 4살 때 그 시를, 그러니까 글자를 이렇게 엮어갖고 시를 짓고 하는 정도였다니까 굉장히, 네.
어휴. 예. 한시를. 예.
그러니까 그 정도면 뭐 굉장히 그 똑똑하고
아, 네.
그 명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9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너무 이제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공부를 할 기회를 별로 못 잡으셨어요. 예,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 스승 제자 관계의 그 사제지간의 어떤 공부를 뭐 가르쳐주고 배우고 하는 풍조보다는 가학이라 그래서 이제 집안 어른한테 배우는 게 일반적인 그 학습의 방식이었거든요.
그러셨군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니까 이제 공부를 잘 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렸을 때 오대산 그 산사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이제 집에 책이 없으니까 뭐 보니까 딱 하나 남아 있는 게 그 고문선이라고 하는 책이 한 권 있었답니다.
네. 네.
근데 그거를 1000번을 읽었대요.
<gasps>
그러니까 제가 노력형, 그러니까 천재형인데다가 노력형이다라고 얘기를 이제 드릴 수 있다는 게 그런 의미고요.
그렇네요.
그리고는 뭐 아마 굉장히 이른 시기에 뭐 15살 정도의 그 강원 관찰사를 지내던 그 남궁진 선생이 마침 여기 왔다가 유생들 대상으로 이제 향시, 지방 향시를 이제 처음 보게 되는데 그때 장원급제를 하죠.
네.
당시에는 최고의 이 청요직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예. 근데 그런 청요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어떤 학문적인 수준이나 문장력이 얼마나 뛰어났다는 것을 단편적으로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이 집안이 대단했던 게 형도 이조 판서를 하는데, 예.
그랬군요.
이 동생인 심언광도 이조 판서를 합니다. 그래서 이조 판서, 공조 판서를 거쳐서 우참찬에 이르는, 그래서 벼슬길도 사실은 상당히 높은 고위직에 올랐던 그의 문장력만큼이나 뛰어난 그 경세관을 가지고 정치력도 있었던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우와, 정말 정말 훌륭하신 분이셨어요. 근데 왜 그렇게 널리 알려지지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촌 심언광 선생의 이제 어릴 적 이야기는 들었어요. 그러면 말년에는 어떻게 사셨는지, 그저 멋진 자연과 함께 유유자적하면서 제자와 또 그 자손들을 가리키면서 그렇게 사셨을까요?
그렇게 사셨더라면 참 이상적이었겠지만, 네, 아쉽게도 이제 그렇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어촌 선생이 그 당시에 이제 김안로라고 하는 분, 이게 뭐 역사적 평가는 굉장히 다양한데, 어쨌든 김안로라고 하는 인물을 정계에 끌어들인 사람이 이제 심언광, 어촌 심언광 선생이라는 이제 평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본인도 굉장히 그런 점에 대해서 아쉬워했고, 또 주변의 평가도 그 어촌 선생한테 아, 저 김안로를 끌어들인 장본인이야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네.
그 말년에 결국 이제 삭탈관직 당하고 강릉으로 온 것도 이제 그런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서 아마 그 여기에 강릉에 돌아왔을 때 마음이 굉장히 황량한 상태로 돌아왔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그 아마 인간에 대한 실망도 좀 많이 했었을 것이고, 또 부귀영화라는 게 얼마나 헛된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상태에서 여기 와가지고 이제 사실 살면서 쓴 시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시를 엮어서 귀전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제 문집 속에 들어있는데요.
예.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시를 보면 말년의 이제 풍경, 마음의 풍경 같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걸 보면 그 아주 황량한 상태로 고향에 돌아왔지만 이 뭐 보시다시피 여기 바로 앞이 경포호반이고 또 대관령이 병풍처럼 두르고 있고 조금만 나가면 드넓은 동해바다가 있고 이런 그 아름다운 풍광 덕분에 아마 그런 황폐한 마음을 치유하고 또 되도록이면은 그 삶의 어떤 만년을 여유롭게 보내려고 굉장히 애를 쓰셨던 모습이 보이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힘들었지만 치유하는 과정이었겠다.
네.
그러나 이제 마음을 너무 상하셔서 그런지 뭐 몇 년 안 돼서 금방 돌아가시거든요.
아이고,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어서 이 곳이 우리가 지금 앉아 있는 이곳이 더더욱 이제 의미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예. 그러면 어촌 선생께서 남긴 시가 꽤 많다고 들었는데 당대 사람들은 어촌 심언광 선생을 어떻게 생각했었을까요?
이제 이분이 남긴 이제 시가 지금 한 850수 정도 전합니다.
어유.
이게 만만치 않은 이제 숫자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후손들이 문집을 편찬할 때, 물론 어촌 선생의 문집은 아마 이제 손주 사위쯤 되시는 분이 이제 편찬을 하셨는데, 이분 돌아가신 뒤에.
네.
근데 이제 원고를 쭉 보면서 좀 이어른한테 흠이 될 만하거나 조금 수준 미달인 것처럼 자기들이 느껴지거나 이러면 뺍니다.
음.
문집 편찬하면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많은 작품들이 있었을 텐데 이 정도 850수 정도가 전할 정도면 굉장히 그 편수는 많아요.
에이. 네, 네, 네. 그 외에도 어마어마하겠네요.
그런데 이제 이분 그 시를 보면 제일 많은 게 이제 칠언율시라고 이제 한 행이 7자로 돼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8줄로 되면 그게 율시, 칠언율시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칠언율시가 제일 많은데 이 칠언율시가 한시에서는 가장 이제 완성된 형식의 이제 한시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당나라 때 완성되는데,
네, 네, 네. 예.
굉장히 아름답게 시를 잘 썼는데도 그 당시에 이제 평가가 좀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 해운정을 중심으로 그 경포호 맞은편이 허균 선생의 동네입니다.
네, 네.
그 허균 선생이 이제 이분의 말하자면 한 세대 후배쯤 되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그 학산초담이라고 하는 글을 이제 남기면서 뭐라 그랬냐면, 그 권응인, 송계 권응인이라는 분이 그 당대 이 시대 시인들을 쫙 평가하면서 호음 정사룡이나 뭐 이런 그 최고의 시인들을 높이 평가했는데, 사실은 심언광 같은 분도 거기에 비하면 전혀 손색이 없다.
네. 네.
그런데 왜 그분이 이 심언광의 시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를 안 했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그 기록을 남길 정도였으니까 사실은 그 평가할 만한 분이었는데 그 당대의 평가를 제대로 이제 받지 못했던 점이 있고, 또 하나는 그 이분 시가 이제 대체로 아까 말씀드린 허균 선생 같은 경우는 뭐 그 혼후 불염 그래가지고 굉장히 시가 웅혼한 느낌도 들고, 또 말하자면 이제 기운이 넘치는 느낌도 들면서 동시에 기운만 넘치는 게 아니라 아름답기까지 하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평가했단 말이죠.
네.
그리고 또 18세기 영정조 시대의 그 문인 중에 뭐 문장가 중에 이의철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도 건부려, 아주 힘이 넘치면서도 구려 아름답다는 거예요, 시가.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평가야말로 누구나 다 받고 싶어하는 평가 아니겠습니까?
아유, 찬사죠.
네, 그러니까 조선시대 한시를 지은 사람으로서는 뭐 최고의 경지에까지 갔는데 아쉽게도 예나 지금이나 평가를 좀 못 받아서 우리가 좀 그 어촌 선생의 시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이렇게 그 이런 행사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아, 그분 시가 참 좋구나 이런 걸 좀 그 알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현대의 시각으로 봤을 때 어촌 선생님께서 남기신 그 시문을 우리 현대인들이 이 시를 읽어야 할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그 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인간이 느끼는 어떤 흥, 감흥 이런 것들을 가장 그 축약된 형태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문학 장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현대인들은 정서적으로 메말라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메말라 있는 현대인들의 정서에 샘물처럼, 그죠? 목마른 자에게 주는 한 그 물처럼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게 바로 이 심언광의 시를 비롯한 과거의 시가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과거에 있는 것은 과거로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과거라고 하는 것은 현재를 이해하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예, 예.
그렇겠죠.
과거가 모여서 현재가 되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심언광의 그 이 시가 오래된 과거의 것이긴 하지만 그 과거 속에서 현대인이 살아가야 될 어떤 그런 그 키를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하면 우리가 이제 미래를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하는 방향성도 제시해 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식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심언광의 시가 옛날 사람이 했던 그냥 박제화된 어떤 그런 과거가 아니라 우리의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로 나가는 그런 하나의 방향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인사드릴 시간이고 이제 가수이기에 여러분께 제 노래 한 곡 올리고 가겠습니다. 한 잔의 눈물, 예, 준비했습니다. 오늘 밤 내 가슴 적시는 희미한 추억이여, 행복이었나 고통이었나 한 번쯤은 사랑이었나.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싶은 애태움 속의 기다림이었나. 나 혼자만의 외로움은 생각지도 않았어요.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 누구나 한 번쯤은 간직해보고 싶은 애태움 속의 기다림이었나. 나 혼자만의 외로움은 생각지도 않았어요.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 아, 뺨을 스치며 잔을 채우는 눈물이여.